아, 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 네, 이쪽으로. 네. 네, 여기 메뉴판 있고요. 자. 손님 오늘 되게 잘생기셨네. 아, 저희 가게 튀김 맛있으니까 많이 드시면 좋겠고요. 아, 근데 왜 이렇게 울상이세요? 무슨 일 있으셨어요? 아, 뭐 저희 뭐 술 파는 가게니까 술 드시면 되고. 아, 근데 좀 그러네요. 모자 뭐 그게 뭐예요? 네? 생긴 건 잘 멀쩡하게 생겨가지고 울상을 해가지고. 그래서 뭐 하나 드시고. 아, 일단 제가 제 알바 서비스로 제가 사이다 하나. 어? 아, 사이다 하나. 네, 그냥 드릴 수도 있는데요. 네, 한 모금 먹고 드릴게요. 아, 사장님 그 뭐냐, 그 모자가 뭐 뭐예요? 그 돈도 없게 생겨가지고. 사장님, 잠깐만요. 사장님! 사장님!
왜, 왜?
아, 저기 그 손님이 좀 없어 보여가지고요. 어디 쫓아낼까요?
그래? 아, 일단 손님 없으니까 일단 좀 앉아 있어봐.
아, 알겠습니다.
딴 손님 오면 좀 약간 좀 해봐봐 좀.
그럼 제가 대화를 좀 해볼게요.
아, 그래도 손님인데. 해봐, 해봐, 해봐.
아, 오늘 무슨 일 있으셨어요? 아, 돈은 있으시고요? 아, 돈도 없어요? 아, 돈이 없으면 왜 왔어요? 제가 민망하잖아요, 그러면. 이거 드릴 이유가 없네, 그러면. 네? 모자도 다 떨어져가지고. 네? 야, 화낼까요, 지금? 아, 그렇게 올라가면 어떡해요? 제가 더 울고 싶어요, 제가 더. 제가 돈을 버는 이유가 뭡니까, 그러면? 에? <laughs> 예? 아, 나 진짜 미치겠네. 그냥 가시면 되겠는데요. 가세요, 그냥. 가세요! 명민씨, 가세요! 가라고!